그래서 A팀의 1번, B팀의 1번, 그리고 이제 게임이 똑같죠. 꽃게임표를 둘이 하라고 한다. 그래서 이제 쭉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왔어요, 그날. 그래서 근데 이게 좀 너무 짧아요. 이거 좀 길어야 돼요, 이거보다.
하시면 돼요. 예, 예. 여기는 조그만 나뭇가지를 하나 묶어놓으시면 안 부러질 것 같아요.
그 나뭇가지, 예.
그렇겠다. 이런 거. 아, 감사합니다. 이런 거를 묶어서.
그 나뭇가지 같은 걸 이렇게 닿아 있으니까 이렇게 싸놓고서 이 흙을 저쪽 보자기로 옮기기.
아, 역시.
그래, 그런 것도 게임이에요.
한 번 하니까 되는데요?
아주
와.
네.
너무 빨리 말고.
처음에 비라면서 구멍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오동나무로 장롱을 만든 거예요.
아니, 그니까.
그렇죠? 커서도 구멍이 있으면 장롱 못 만들잖아요. 몇 개 안 되는데 우리 총무님들은 나중에 뭐 제가 할 테니까 이걸 지금 두고 나눠주세요.
아, 우리 총무 나 빼고. 다 통하겠는데.
그런데 1,500원 재료비가 있어요. 체험비 1,500원. 유료. 네. 근데 오늘은 거기서는 어떻게 만드냐면 여기다가 또 하는 가지.
아, 화이팅.
나는 이제 기억이 안 나자. 처음에 되니까 벌써 잊어버렸어요. 아니 지금 어디를 어떻게 해가지고 하는데 똑같아요.
이렇게 하면은 하늘로만.
그러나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. <laughs> 알았어요. 그러면 끊어고만.
소근육 쓸 일이 없잖아요, 요즘 아이들. 어려서부터 막 그러는 게 상당히 정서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.
남은 거니까 오늘 문질렀네. 이렇게 문질렀어.